나는 선수 뽑을 때 이거 볼 거야. 네. 혹시 선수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죠? 아, I시라고요? 아, 그러면 좀 시너지가 잘 맞는 이 친구들을 좀 데려와야겠네요. 자, 티원에 필요한 감코진의 역량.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감코진 같은 경우에는 시너지가 좋아야 함. 제 생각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엠비티아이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한번 조사 한번 해봐야 돼. 확실히 그 시, 시너지가 잘 나오는 거 있잖아. 아니 엠비티아이는 진짜 과학이라니까요, 님들. 이거 무시 못해. 아, 이거 진짜로 이거 이거 웬만하면 다 들어맞는다니까 이게. 나는 선수 뽑을 때 이거 볼 거야. 네. 혹시 선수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죠? 아, I시라고요? 아, 그러면 좀 시너지가 잘 맞는 이 친구들을 좀 데려와야겠네요. 저희 팀에 E가 없어가지고, 아, 이거 또, 또 I가 왔네. 재미로 한 얘기고, 그러니까 어떤 게 중요하냐면, 이제 외향, 내향, 이게 진짜로 그냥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리더가 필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리더란 건 어떤 리더냐? 인게임 리더 일 플러스 이제 아웃게임 리더 일. 근데 이거는 감코진이 맡아줄 수도 있고 선수단에서 동시에 해줄 수도 있어. 이 아웃게임 리더랑 인게임 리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리더가 없으면 팀이 잘 안 굴러가. 특히 이제 오더가 갈리는 경우나 확실한 좀 그런 돌격대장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. 또 이제 인게임 리더적으로는 이거는 이제 분위기적 리더가 있고 이 게임 디테일적으로 리더 해주는 사람이 또 있어요. 진짜 이제 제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티원 안에 리더가 있냐? 네, 있죠. 이건 확실히 있죠. 분위기를 이끌어 가줄 사람이 있냐? 이것도 있죠. 유대가 충분히 잘 이끌어주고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이 시너지를 증폭해줄 수 있는, 아웃게임적으로 화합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. 근데 이 사람이 개인적으로도 어느 정도 알아야 하고 그 화법도 중요해. 말도 잘하고. 그러니까 이 말을 잘한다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논리적으로 말을 잘한다는 게 아니야. 인간적으로, 인간 대 인간으로서 말을 잘한다는 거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느껴지는 그런 화법, 이런 게 되게 중요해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멘탈적으로 좀 분위기 잘 잡아줄 수 있는, 감정 컨트롤 미숙하면 절대 안 돼. 이 팀에서는 감정 컨트롤이 미숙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아요. 제 느낌상. 왜냐면 감독이라는 자리랑 이 코치라는 자리, 그런 자리에서는 선수들 이 다섯 명의 다섯 명의 분위기를 이끌어 가줘야 되는데 내 감정 하나 컨트롤 못한다? 이거는 이제 감독으로서의 그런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할 수도 있죠, 이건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감독분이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아는 분 중에 모멘, 그 모멘트 코치님도 예전에 한번 만나봤었는데 모멘트 코치님 굉장히 사람도 좋으시고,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좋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어, 좋은 분이다. 어, 티원 감독으로 승격해도 괜찮을 것 같다. 이런 생각도 요즘 했습니다. 근데 뭐 부담스러워서 안 할 수 있다. 그럴 수 있죠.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한 명은 이제 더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. 어, 울프 괜찮다. 야, 울프, <laughs> 울프 괜찮은데?
그리고 페이커 선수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커리어도 가지고 있고, 페이커 선수한테 그렇게 편하게 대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없거든요. 이 세계에, 이 우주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. 정확히 말하면 이 우주에 울프만큼 페이커 선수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 흔치 않아요. 제가 봤을 땐 이, 이 우주에 열 명도 안 돼. 마린 형? 마린 형은 진짜 타고난 리더 형이지. 타고난 리더 형. 마린 형은 제가 게임을 같이 해봤는데 티원 선수단하고 의견이 갈리면 어떻게 될지가 궁금하긴 해. 그래서 마린 형은 이제 그 굉장히 자기 주관이 굉장히 셉니다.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여러분, 마린 형이 무서웠던 게 뭐냐면 보통 이제 사람이란 게 이 선수단을 제가 진짜 많이 봤는데 선수들을 진짜 수백 명을 만나봤는데 자기 주관이 강하다? 보통 감정 컨트롤을 못해. 근데 이 형이 진짜 감정 컨트롤을 되게 잘해. 어, 진짜 타고난 리더야. 진짜 이 형은 진짜 타고난 리더야, 이 형은. 그래서 나랑 똑같아. 저도, 네, 저도 리더 형이에요. 전 진짜 리더 형인데, 네, 학교 다닐 때도 고등학교 삼 년 내내, 내내 반장하면서 저랑 그냥 똑같아가지고 엄청 의견이 갈렸었어. 그래서 이런 선수가 두 명이면 안 돼요. 선수단 한 명, 코치단 한 명, 요게 베스트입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두 명이서 어, 싸우기는 뒤지게 싸우는데 인게임적으로는 영향을 안 미치고 긍정적인 효과만 불러일으킴. 왜냐? 감코진하고 선수단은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. 그래서 선수단 한 명, 코치, 감독에 한 명 이렇게 있으면 무한소통, 한무소통, 그냥 그냥 이십사 시간 롤 얘기만 해. 어, 한 주제로 최소 세 시간 이상 싸움. 근데 이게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 좋아. 근데 이제 한 명이 감정적이면 이게 안 돼요. 소통이 아니고 어, 싸움이란 말이야. 이건 진짜 진짜 싸움이야. 이거는 진짜 말싸움. 하지만 두 명 다 자기 감정을 컨트롤하면 이건 진짜 긍정적이야.
씨제이에서 봐서 잘 아네.
아, 씨제이 프로스트. 이 팀 굉장했죠. 씨제이 프로스트. 제가 이제 제가 프로 생활을 하면서 이제 씨제이 프로스트에서 시작한 게 도움이 많이 됐어. 왜냐면 이런 선수들이 없어. 그 어디 팀을 가도 이제 도움이 많이 됐죠. 이제 상대적인 극한 인간으로서의 그런 이제 극한의 상황을 겪어보니까 이후 상황들이 좋게 보임. 싸우는 거 봤냐고요? 아, 뒤지게 봤지. 눈치 보면서 살았지 나는. 클태명이요? 클태명은 화를 낸다기보다 화를 내는 척을 가끔 했었어. 화를 내는 척을 좀 해가지고 좀 기강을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음, 형이었어. 기강이요? 기강은 잘 잡혔지. 근데 클태명이 나가고 나서 내가 이때부터 이제 리더의 중요성을 깨달았어. 솔직히 속으로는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은, 속으로는 클태명은 이제 피지컬이 잘 안 되니까 갈 때 됐다, 그래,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니 미드, 미드 와서 자르반 기창을 실수를 두 판 연속하는데 제가 아, 아직도 기억나요. 어, 어, 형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? 두 판 연속 미드 와서 창깃? 아, 빨 미안하다 갱마. 다음 판. 아, 빨 이게 안 되네. 아, 내가 이제 아, 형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? 이랬, 이랬던 기억이 났어. 근데 이 형이 좋았던 게 뭐냐면 클템 형이 진짜 제일 잘했던 거, 자르반 그 자체였어. 피지컬은 잘 안 됐지만 인게임 리더, initiating의 대가였어. 그냥 일단 답답하면은 뭐가 안 되니까 그냥 어, 야 끼들아 와봐, 그냥 걸자, 이거 안 되겠다 하고 그냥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이니시를 열어서 이제 승리로 이끌어. 물론 패배로 이끌 때도 있었지만 대부분 그 비율이 승리 팔, 패배 이 정도였어. 그 정도로 이니시를 잘 걸었어. 그러니까 망할 때는 뒤지게 망하는데 진짜 승리할 때는 이제 각을 너무 잘 보는 거야. 그래서 이니시 같은 경우는 진짜 잘 열었어요. 그래서 인게임 리더 자르반. 그래서 씨제이 프로스트가 되게 이제 성적이 잘 나왔던 거지.